나한테는 어쨌든 간에 물론 어째 오래됐잖아요. 이게 오래됐는데 조만간에 소식이 들려와가지고 별 상관없다고. 이분이 음반 나와 난 큰 타격이 나는 없다고 봐.
음반 지금 냈거든요.
그건 타격이 없어. 이분 자체가 나는 또 뭐인데 나 뚜에서 나올 것 같아.
듀엣이요? 선생님.
네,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네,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뻥이야. <laughs> 새해 복 받지 말고, 어? 열심히 일하고 새해 복 받지 마. <laughs> 어? 복 많이 받으면은 게을러지잖아.
그래요?
열심히 움직여 살 빠지지. 왜 한숨 쉬어? 왜? 뭐, 왜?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새해니까 말해주는 거야?
네.
어. 뭐?
1983년
돼지띠.
5월 13일.
응.
예전에도 보셨던 적이 있는데 박영탁 씨예요.
이분요? 누군데? 막걸리?
네.
<laughs> 소송 문제 있었잖아.
이분 운세 좀 봐주세요. 아직까지도 현재 시끄러운 상태라서.
아, 이분이 어떠냐고?
네.
이분 올해 운 이렇게 보잖아. 이분 어찌 스트레스를 받는 건 있지만, 이분이, 난 이래, 이분 자체가 올해 운을 보잖아? 어? 아직까지는 쉽게 머리 아픈 건 있지만은, 이분이 지금, 나는 이분 자체를 운을 봤을 때는 나는 크다지 지금 이거를 움직이면서, 크다지 나 같은 경우는 크게 난 이상이 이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정원을 봤을 때, 그거는 그거고 내가 활동하는 건 활동하는 거고.
맞아요.
이분 간신 나는 어쨌든 입설구설부터 올라왔고 안 좋은 얘기를 들리지만은 이거야. 그냥 니네 그거 떠들어라. 뭐 쉽게 뭐 병원살 샀겠지? 떠들어라. 난 내 할래 할란다. 그러니까 난 이런 사람 이런 마인드. 근데 신경이 예민한 건 있겠지. 어쨌든 안 좋은 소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이분이 지금 어쨌든 간에 작년에 그 작년이잖아. 오늘은 음력으로 이제 정월하고도 오늘은 임인년이 1월하고 2일이란 말이지. 근데 나는 이래. 이분도 작년이 있었더니 올해까지 갔단 말이지. 그러니까 자, 새해야. 그치? 자, 새해에다가 작년부터 올해까지 이게 걸고 넘어온 거잖아. 그쵸? 근데 작년부터 올해까지 걸고 넘어왔는데 임인년에 호랑이 걸고 넘어왔는데 작년이나 지금이나 별 차이가 없어. 자, 이분이 새해니까는 또 이제는 새해가 뭐겠어. 이제 또 음반이 또 나오겠지 이제? 난 별 상관없다고. 이분이 음반 나와 난 큰 타격이 나는 없다고 봐.
음반 지금 냈거든요?
그건 타격이 없어.
그러면 잘 되는 건가요, 음반은?
나쁘고 이런 게 없어. 이거 아까 말했잖아. 자, 작년 사건이었는데 변호사 맡겼을 것이고 분명 진실공방을 하겠지. 누구는 맞다 안 맞다. 또 여기도 팬들 보면은 실망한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고, 또 두 번째는 반대로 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어머니는 문제가 이렇게 있었잖아. 무속 연결되는 거. 자, 이분이 한 게 아니잖아. 어쨌든 간에. 맞잖아. 이분이 한 게 아니야. 그 어머니가 연결되는 거 있겠지만 나는 이래. 이분은 그냥 어쨌든 간에 어째 변호사 샀을 거란 말이지. 자, 작년 일이야. 몇 개월 전에 말 그대로. 얘는 문제 핫 이슈가 됐었지. 핫 이슈가 됐었는데 지금 이제 얘기해가지고 이제 원래 새 보면 원래 방송에서 무당 많이 나오잖아. 원래 까잖아. 솔직히. 원래 솔직히. 뭐 무속인도 그렇고 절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무속인도 그렇고 시작하면 1년에 원래 두세 번씩 까잖아. 방송에 나오잖아. 안 좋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지금 왜냐면 저기 그냥 윤석열 씨 그분 그쪽에 나왔잖아. 어쨌든 간에 새해 보면 꼭 보면은 첫 해 아니면은 꼭 연말에 꼭 무속인에 대한 거 종교에 대한 걸 원래 항상 나오는 일이야. 항상 늘 변함이 없어. 내가 봤을 때는 1000년이든 2000년이든 계속 나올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근데 그런 사람이 있고 안 그런 사람도 있는데 중요한 건 이게 어쨌든 작년 이렇게 한 이슈였지만은 나는 그래 이분이 어머니 연결되는 거 있지만은 어디 진심공방이 아직까지 끝나지는 않았지만 머리는 아프겠지. 근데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이래. 이 영탁이라는 이분 입장에서는 어차피 벌어진 거 그거는 그거고 나는 나다. 어쨌든 간에 일본 하나. 또 두 번째는 반대로 해가지고 변호사 있을 것이 변호사 알아서 맡겼을 것이고 변호사 연락이 오면 조사 왜냐면 성실하게 받으면 되고 말 그대로. 왜냐면 그는 그건 맞다 아니다 진심 공방에 나갈 것이고 뭐 어머니 연결된 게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나는 진심 공방에 나가 변호사 맡길 것이고 여기는 맡길 여긴 여기도 하고 난 나들이 매일 바쁘게 움직이고 방송하면서 음반 내면서 나는 별 차이가 없다고 봐 이분. 그래서 별개 문제라고 봐. 별개 문제야. 그리고 이분 자체가 나는 또 뭐인데 나 뚜에서 나올 것 같아.
듀엣이요?
이분이 혼자 낸 것도 있지만 알잖아. 새해니까 분명 원래 새해면 원래 음반을 내잖아요. 어쨌든 간에. 자, 새해니까 음반을 다시 나올 것이고 아까 말한 그건 작년 일이고 새해에서 음반을 나올 것이고 또 이거 말고도 누군가 합쳐가지고 뚜에서 나올 것 같다고. 그 새 운이잖아. 그러니까 새 운이니까 당연히 음반 내는 건 당연한 거고 새 음반을 냈지. 새 음반 냈으니까 이제 방송이 또 나오겠지. 또 거기에 또 인기를 또 얻겠지. 그리고 또 뚜이시겠지. 이렇게 별 차이가 없다고 봐요 저는요. 물론 팬들도 있을 거 아니야 여기. 그래 팬들도 있지만은 여긴 여기고 나는 나고 거기는 거기 때문에 알아서 변호사 알아서 해주니까 말 그대로. 니네 스트레스 받은 사람이 어떻게 스트레스 안 받겠냐고. 별 차이는 없어. 음반이 나오면 방송이 또 나올 거란 말이지. 또 홍보도 해야 되고 또 노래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또 쇼프로도 나올 것이고 옛날처럼 그대로 쇼프로에 나올 것이고 또 음반은 또 홍보도 해야 될 것이고 또 왜냐면 또 음반도 계속 나올 것이고 또 듀엣도 할 것이고 그래서 이 관재를 봤을 때에는 나한테는 어쨌든 간에 물론 어째 오래됐잖아요. 이게 오래됐는데 조만간에 소식이 들려와가지고 쇼당이지. 그러니까.
음,
쇼당이 난다는 뭐냐면은, 자, 너의 잘못 나의 잘못 이렇게 또 뭐 책임질 거는 또 오면 돈이 얼마 얼마 뻔하잖아요. 돈이 얼마 얼마 책임이 몇 프로 몇 프로 말 그대로 뻔한 거잖아. 돈이 몇 프로 또 돈이 몇 프로 무슨 문제 무슨 문제 이렇게 해가지고 쇼당이 된다는 거지. 그리고 또 여긴 또 방송에 나올 것이 계속 또 뚜에서 나온다고 나온다. 누구랑 뭐 같이 뭐 할래나 봐 이렇게 둘이.
음.
응? 남자야. 남자 그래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마무리할게요.